네. 노란 거는 2학년, 3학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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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야 민성이하고 민종이하고 그 하나를 못 잡잖아.
우리 공격은 저쪽에 있는데?
음.
우리 저기 공격 저기 있는 거 아니야?
그치.
있는 거 아니야?
주말 KF 보니까 제 9번이 득점 1위더라고. 어, 얘랑 10번이랑.
아니, 왜 머리 쪽으로 있는 거야? 아,
많이 좋아졌어, 골키퍼.
제가 걔
다치네.
와, 와, 걸려, 와.
어. 몰라보게 좋아졌어. 아,
왜?
팡. 안 좋은 자리잖아.
좀만 더 움직이고 있어, 동민아.
잘 모아서 가져가야지. 그래도 이 정도는 좋은 것 같아, 날씨가.
오, 누구야? 누가 제일 잘한다 그러더라고. 맞아? 어, 미쳐. 이 찬스가 아니야.
아! 찼어야지.
아, 기가 막혀.
아.
아, 우리 진짜 쳤어야 되는데. 거꾸로 해. 아, 오, 오, 해!
뒤에 계셔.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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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오오오오오!
어, 어떡해. 오, 오, 아.
오!
어.
왜? 아,
반칙 어때?
음.
이거? 앞으로 하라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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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선아, 어, 좋아, 좋아. 오, 씨, 저, 아이씨.
지금 몇 시야?
12시 32분. 그때 시작했나 보다. 아닌가?
후반전인가 보네.
말이 돼? 11시 몇 분이잖아.
요 지금 12시지?
아, 11시 몇 분, 몇 시가 첫 경기잖아.
어. 아, 그런가? 지금 32분이라고?
응. 11시 40분. 뭐 40분에 시작 안 했겠지. 아, 차가 막히나 보네.
나는
음.
나도 8시에 나왔는데 나도 8시 나왔는데
음. 음.
야,
음.
얘네 늦게 시작했나 보다.
그러게.
엄청 늦게 시작했나 보다.
12시 반이면 끝나야지.
와, 지금 벌써 40분이야. 강아지 너무 예뻐. 강아지 봤어?
아니. 누구 재영이네 거야?
아니, 음, 성우 강아지 진짜 예뻐.
저기 총무니까? 어.
응. 저 강아지 너무 예쁘게 생겼네.
엑스레이 찍고 뭐 수술하고 뭐 돈 천만 원 우습게 깨진대. 강아지. 어, 병원비가 엄청나게 깨진대.